저쪽이야. 어머해줘.
여기 추가 보급품. 고마워할 필요 없어.
치료 중.
레벨이 올랐어. 다들 사인 받으려면 업그레이드 고를 동안 주의 서고 있으라고. 음, 누구한테 고맙다고 할까? 저쪽으로 가야 해.
오, 붐! 트래커 설치했어.
저쪽을 살펴보자.
저쪽에 적을 발견했다.
나 좀 아픈데.
아하, 저쪽에 적 하나 발견.
쉴드를 충전하는 중.
적 쉴드가 부서졌어. 사격 개시. 새로운 트래커 설치.
저쪽으로 가야 해.
명중이야. 적을 추적한다.
장전 중.
트래커 설치 중. 잠깐 기다려. 와, 우리가 킬 리더를 처치했어. 제삼의 분대 등장. <laughs> 후회하게 될 거야. 조심해, 여기 적이야. 붐! 트래커 설치했어. 명중이야. 추적한다. 가서 처치해. 스팅어.
여러분, 우리가 한 팀을 다 해치웠어.
군대 절반이 탈락했다.
와봐, 적이 추적되고 있어. 눈 똑바로 떠. 근처에서 적의 소리가 들린 것 같아. 이쪽에 적이다.
하, 미끼 얼빠지게 만들어주지.
트래커 설치. 정보 수집 준비 완료. 저쪽에 적이다. 가자, 친구들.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트래커 투척. 잠시 후면. 명중이야. 적을 추적한다. 어이, 여기 표적이 있다.
적 공격 중.
자, 떡밥 콱 물어라. 아니, 미끼 물어라. 둘 다 별로네.
아주 멀리 있다.
정신없지? 실드 충전 중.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여기로 가자. 속임수를 쓸 시간이야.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장전, 장,
여기 적이다. 총 들어.
실드가 깨졌어. 저기, 와, 다른 분대가 있어. 장전 중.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재장전. 데미지를 입고 있어.
적을 발견했다.
적 쉴드가 깨졌어.
공격받고 있다.
트래커 스캔 중. 적 쉴드가 부서졌어. 쉴드 충전하고 있어.
적
어, 날 공격하고 있어.
장전 중.
야야, 더 터졌어. 치료 중.
업그레이드를 골라.
트래커 다트 투척.
미끼에 얼빠지게 만들어주지.
복제기가 떨어진다.
이쪽은 어때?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
새로운 킬 리더다. 녀석의 타이틀을 뺏을 수 있겠지?
저기 케어 패키지다.
어, 이쪽에 적이다. 트래커 다트를 보낸다. 쉴드 충전하고 있어.
여기서 내 분신을 풀어야겠군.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이쪽에서 적들이 발소리를 내고 있어.
공격받는 중이다.
링이 가까 공격받고 있다.
어? 누가 총 쏘고 있어. 장전 중.
빨리 치료드리고.
사격 개시. 재장전.
물어라. 아, 물어. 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는 없는데.
쉴드 충.
트래커 설치. 정보 수집 준비 완료. 어이, 여기 표적이 있다. 스팅어 발사.
오케이.
어서 여기로 가자. 저기 시야에 들어왔다. 멀리 있어. 트래커 투척. 적 스캔 중.
분신을 보낸다. 아, 잠깐. 내가 본체라는 건 어떻게 확신하지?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야. 우린 이미
저기 하나 있다. 적 쉴드가 깨졌어. 덫에 걸렸어. 장전 중. 공중공습이 시작된다. 쉴드 충전 중. 데미지 좀 받았다.
적 쉴드를 산산조각 낸다. 적 공격 중. 다른 팀이 우리 공격하고 있어.
적 쉴드가 부서졌어. 장전 중.
한 군데를 다 잡은 것 같아. 마지막 놈은 그냥 순식간에 없어졌네.
드론 처치.
이쪽은 어때? 탈출용 미끼를 배치한다.
적의 위치를 반드시 확인했어. 날 공격하고 있어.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적 쉴드를 부쉈어.
적 쉴드가 깨졌어. 장전 중.
저쪽에 링콘스 여기로 가자.
제삼의 분대 등장. <laughs>
적 쉴드가 깨졌어.
트래커 투척 적 스캔.
장전 중. 정신없지? 나쁜 놈 발견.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공격받고 있다.
트래커
이런 맞았다.
Phase tear를 이용하자.
속임수로 구출작전 개시. 본신에 보낸다. 아 잠깐, 내가 본체라는 건 어떻게 확신하지? 쉴드를 충전하는 중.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피닉스 키트 좀 쓸게.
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공격받는 중이다.
이쪽에 적이다. 내 바로 앞에 있어.
트래커 배치.
이런 맞았잖아. 적 쉴드가 깨졌어.
저 멀리 적이 있어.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하나 발견. 정신없지? 링이 가까이에 있어. 일 분 남았고. 저기 있어. 이런 맞았다. 적 쉴드가 깨졌어. 장전 중. 이쪽은 어때? 속임수로 구출작전 개시.
적을 추적하고 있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기다려봐. 저기 케어 패키지다.
조심해, 한 놈 있다.
조심해. 저쪽에 적이야. 사격 중.
적 발견. 작아 보이는데.
제삼의 분대 등장. <laughs> 후회하게 될 거야.
공격받고 있다.
제삼의 분대 등장. <laughs> 후회하게 될 거야. 사격 개시.
조심해, 한 놈 있다.
실드 충전.
실드 충전하고 있어.
쓰러졌다. 용납할 수 없군.
트래커 배치.
안심해, 내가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 나 좀 아픈데.
싱어 발사. 나는 거지같이 판단해. 수류탄이다.
쉴드 충전 중.
어, 날 공격하고 있어. 실드 충전 중이야. 트래커.
이런 쉴드를 부쉈다. 적을 처치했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다른 분대가 전투에 끼어들었어.
공격받는 중이다. 균열을 돌파한다. 적군대 두 피해를 회복 중이다.
헤르메 수류탄이 필요해. 쓰러졌어.
실드 충전 중이야. 엄호해줘.
이쪽은 어때?
실드 고갈.
저기 하나 있다.
충전하겠다.
이쪽에. 이쪽에 적이다. 내 바로 앞에 있어.
치료 좀. 잠깐만, 치료 좀 해야겠어.
링에 가깝다.
적을 발견했다.
일 분 남았군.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저쪽에 적이다. 가자, 친구들. 어, 날 공격하고 있어.
집중해. 다시는 적에게 쓰러지지 마라.
사격 중.
에휴, 심하게 다 저쪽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
부, 트래커 설치했어. 실드 충전 중이야. 엄호해줘.
여기 그래비티 런처다.
트래커 투척. 잠시 후면.
저놈들 믿게 속겠지. 저기 케어 패키지다.
장전 중. 한 군데 남았.
수류탄 투척. 여길 공격한다. 가자.
넋이 나갔군. 얘 좀. 링크 아, 덫에 걸렸잖아.
묶어버리겠다.
장전 중.
오, 날 공격하고 있어. 장.
공격받는 중이다.
여기 에너지 탄약. 여기로 가자.
명중이야. 적을 추적한다. 어이, 여기 표적이 있다.
저쪽으로 이동하자.
덫이 거치덕거리는
날 공격하고 있어. 트래커 단수 투척. 표적을 스캔해서 추적.
공격받는 중이다.
적 실드를 부쉈어. 트래커 설치. 경보 투입 준비 완료. 헤드샷.
적 쉴드가 깨졌어. 장전 중. 저놈들 미끼 속겠지.
실드 충전하고.
쉴드가 깨졌어. 적을 처치했다. 장전 중.
조심해. 여기 적이야. 트래커 설치. 여기 누가 총 쏘고 있어. 사격 중. 실드 충전함.
미끼에 깜짝 놀랄 것이야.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천천히 해. 링도 가깝고 놀 시간이 무려 일. 날 공격하고 있어. 띵어 발사. 누군가는 거지 같은 하루가 되겠어.
장전 중.
장전 중.
링이 가까워. 사십오 초 남았다.
야야, 덫에 걸렸어.
적 쉴드가 깨졌어.
정신없지?
잡아.
어, 날 공격하고 있어. 적 쉴드가 부서졌어.
피해를 회복 중이다.
주먹 칭.
실드 충전 중이야. 엄호해줘.
적 쉴드를 산산조각 낸다.
보인다. 에이, 나쁜 소식이야. 쓰러졌어.
중량 탄약이 떨어졌어.
적 장전 중.
당신이 Apex 챔피언입니다.